그냥 자재 이곳에서 생산하는 거 미리 이 자재들이 있는 게 핵심 성장 무기 추진 전주가 되는 간주점이야. 이것과 다 법에 있어요. 그래서 이것들이 다 정부가 아니에요. 근데
자, 전주시와 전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서 주관하는 JICA 콘텐츠페어 2018. 네, 이곳 전주의 명소인 남부시장 하늘정원에서 오늘 내일 이틀 동안 진행이 됩니다.
저 대구에서 온 신혜원이라고 합니다. 그 전주의 다양한 이야기와 <laughs> 여러 이런 캐릭터 상품이랑 음악이랑 이런 VR도 <laughs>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참여 기업들이 어떤 것을 하고 있고 또 무엇을 하려는지 그런 정보들을 알 수 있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나 궁금하신 사람들이 있으면 한 번씩 와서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TV에서나 책에서나 봤던 것보다 전주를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인식이 되면 사물이
아, 이것도 센서로 하는 거네.
VR 기기로 통해서 생동감 있게 볼 수 있도록 하신 건데 쓰는 게 불편하면 눈만 대셔도 되고 쓰셔도 돼요.
이렇게 올렸다고 해서 이렇게 안 밑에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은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같은 라인에만 있어요.
아, 소리의 자켓이 예쁘게 나왔네.
사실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잖아요. 글을 쓴다는 거, 거기다가 이렇게 그림을 입힌다는 게 정말 어려운 작업인데
근데 좀 막막하긴 했어요. 무엇을 어떻게 전달하지? 나도 아직 이걸 어떻게 네, 변사또 생일잔치? 네, 이걸 보면서 많이 이제 생각이 깨이셔가지고 글을 아주 술술술 잘 쓰시더라고요. 네.
사실 저 같은 이런 평범한 엄마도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이렇게 동화를 쓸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격스러워요.
너무 거의 뭐 아이돌 스타급에. 네.
긴 시간 동안 31번의 교육을 다 한 번도 안 빠지고, 그러니까 조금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끝까지 다 이수를 하셨어요. 그래서 그 과정에서 너무 감사드리고
사업이 더 확대될 수 있게 준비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저 공치사 같지만 어제 저 생방송에 출연해서도 저 적극.
전주 사랑, 전주 이야기 화이팅!
공모자들, 영화 공모자들의 그 영화 같은 이야기가 실제로. 아, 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희는 파란 단체에서 나왔습니다. 그 영화 공모자들의.
있으니까요. 지금 2층 우리 하늘정원으로 올라오시면 다양한 우리 전주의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